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술 수업 버킷리스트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2020년이 다 지나갔죠. 그래서 이제 우리 내년 여러분들 이제 6학년이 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은 어쨌든 나이를 한 살 또 먹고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2021년에 이제 새롭게 한 해를 지내기 위해서 과연 무엇을 하면 좋을지 우리의 다짐, 그리고 우리의 소원, 그 다음에 내가 해보고 싶은 것, 이것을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종이 두 개를 주었을 텐데요. 먼저 요거와 그 다음에 요거를 줬을 거예요. 자, 여기다가 할 것은 무엇이냐? 선생님이 이렇게 세 개를 줬는데 이게 필름이에요, 필름. 여러분들 필름 본 적 없죠, 요새는? 예전에는 필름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필름이 이렇게 해가지고 카메라에 넣었었거든요. 옛날 얘기죠. 자, 그랬는데, 자, 여기다가 선생님이 세 장을 준 이유는 두 개다가 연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하나에 진짜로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몇 칸으로 되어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으로 되어 있죠. 이 다섯 칸에 여러분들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선생님이 이거 1시간 걸려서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그림 굉장히 잘 그렸죠? <laughs> 저기 지금 이게 이렇게 어깨 나온 거 이거 근육입니다. 근육 장난 아니죠? 자, 보면은 선생님 첫 번째 초점이 안 잡히네. 리스트는 뭐냐면은 선생님 첫 번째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축구하기예요. 제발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코로나가 없어져야 될 텐데요. 두 번째는 자, 한 달에 두 권 책 읽기예요. 소설, 역사, 수필. 여러분들한테 이게 반대로 나올 것 같은데, 그죠? 세 번째는 각종 여러 가지 요리, 음식 해보기예요. 여기 가운데 꽃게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새우 보여요? 새우. 새우는 뭐냐면 새우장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빵도 있고, 빵 색칠을 못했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건 뭐냐면 제육볶음이에요. 그래서 요리왕이 되고 싶은 선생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건 뭐냐면은 요거는 지금 목이 없는데 지금 마스크를 너무 크게 그려서 그래요. 그리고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죠? 손소독제입니다. 뭐냐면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서 코로나에 걸리지 않겠다라는 선생님의 버킷리스트입니다.
지켜질 수 있을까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은 뭐냐면은 역사 공부하는 거예요. 역사 공부. 역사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시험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필름을 작성을 했으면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하냐? 이 종이를 이렇게 오립니다. 이렇게 오렸는데 여기다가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이쪽에 칼집을 내는 거예요. 칼집을 내는데 어떻게 칼집을 내냐? 요 크기에 맞게 칼집을 내는 거예요. 아래에도 요 크기에 맞게 칼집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게 거꾸로 돼 있어서 잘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넣어볼게요. 요렇게 들어가게. 그러면 쭈쭈쭈쭈쭈쭈쭈 이렇게도 되고, 쭈쭈쭈쭈쭈쭈쭈쭈 이렇게도 되고, 쭈쭈쭈쭈쭈쭈 이렇게도 되고, 쭈쭈쭈쭈쭈 이렇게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이제 주어진 도화지에 여러분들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해 보는 거예요. 버킷리스트 1. 풋살 일주일에 한 번 하기. 2. 뭐였지? 아, 맞다. 한 달에 책 2권 읽기. 3. 각종 요리 하기. 4. 코로나 안 걸리기. 방역수칙 잘 지키기. 마지막 5. 역사 역사 공부하기. 영주 챙. 별명이 챙이에요. 자, 영주챙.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밀 수 있으면 더 꾸미고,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붙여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여기다가 그냥 이 끝에만 살짝 붙여야 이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이번 미술 시간에 할 일입니다. 아셨나요? 자, 대충대충 하지 말고, 선생님도 이거 만드는데 지금 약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 수업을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안녕!